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사도 바울을 초대했습니다. 전도의 찐 진심인 삶을 살아간 바울의 귀한 간증 함께 들으며 은혜 받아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바울이라 합니다. 이전에는 사울이라 불렸으며 베냐민 지파에 속한 유대인으로 태어났습니다. 저는 어려서부터 율법을 배웠고 가말리엘 문하에서 수학하며 율법에 정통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저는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었으며 조상들에게서 받은 전통을 지키는 일에 열심이었고 하나님의 율법을 철저히 따르는 것이 나의 삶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을 핍박하셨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그렇습니다. 부끄럽게도 저는 예수를 따르는 자들을 이단이라 여기며 그들을 박해하는 일을 하나님을 위한 일이라 생각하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예루살렘뿐만 아니라 이방 지역까지 쫓아다니며 예수 믿는 자들을 체포하고 감옥에 가두었습니다. 스데반이 돌에 맞아 순교할 때에도 저는 그 자리에 있었고 그의 죽음을 옳다 여기며 동의하였습니다.
그런데 다메섹에서 특별한 경험을 하셨다고요?
그렇습니다. 어느 날 저는 대제사장들에게 공문을 받아 다메섹에 있는 예수의 제자들을 체포하려고 길을 떠났습니다. 그러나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서 갑자기 하늘에서 강한 빛이 나를 비추었고 저는 땅에 엎드러졌습니다. 그때 저는 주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저는 두려움에 사로잡혀 주여, 누구시니까? 라고 물었고 그분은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
라고 대답하셨습니다. 그 순간 저는 눈이 멀었고 사람들의 손에 이끌려 다메섹으로 들어갔습니다. 사흘 동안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않았지요. 그러나 주님께서 아나니아라는 사람을 보내어 나에게 안수하게 하셨고 저는 다시 보게 되었습니다. 그 즉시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영접하고 세례를 받았습니다. 이후 저는 다메섹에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거하였습니다.
이후로는 어떤 삶을 살았습니까?
저는 복음을 전하는 사도가 되었고 유대인뿐만 아니라 이방인에게도 하나님의 은혜를 전파하였습니다. 수많은 위험과 박해를 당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일을 결코 멈추지 않았습니다. 감옥에 갇히고 매를 맞고 돌에 맞아 죽을 뻔한 적도 있었으며 배가 파손되어 죽음의 위기를 맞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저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다하기 위해 생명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네, 정말 대단하십니다. 이번에는 전도의 여정에 대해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저는 세 차례에 걸쳐 선교 여행을 하였습니다. 첫 번째 선교 여행에서는 바나바와 함께 안디옥을 출발하여 구브로 섬과 소아시아의 여러 지역을 방문하였습니다. 비시디아 안디옥, 이고니온, 루스드라, 더베에서 복음을 전하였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유대인들의 핍박으로 인해 여러 차례 도망쳐야 했습니다. 두 번째 선교 여행에서는 실라와 함께 유럽으로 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특히 빌립보에서는 점치는 여종을 고쳐주었다가 감옥에 갇혔지만 한밤중에 찬양하고 기도하는 가운데 큰 지진이 나서 옥문이 열렸습니다. 이 일을 통해 간수와 그의 가족이 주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이후 데살로니가, 베레아, 아덴, 고린도 등지에서 복음을 전하며 교회를 세웠습니다. 세 번째 선교 여행에서는 다시 소아시아와 그리스를 다니며 많은 교회를 세웠습니다. 에베소에서는 약 삼 년간 머물며 복음을 전하고 제자들을 양육하였습니다. 그러나 우상 숭배자들의 반발로 큰 소동이 일어나기도 했습니다. 이후 마케도니아와 아가야를 방문한 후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저는 복음을 전하는 동안 주님의 능력을 많이 경험하였고 그분이 나와 함께 하심을 확신하였습니다.
우와, 정말 굉장한 삶을 사셨군요. 사명을 위해 달려가신 걸음이 대단합니다.
마지막으로 남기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까? 저는 확신합니다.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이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노라. 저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고 그분의 은혜로 말미암아 살고 죽습니다. 나의 삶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그리고 그의 복음을 위하여 존재할 뿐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아멘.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도 바울처럼 하나님의 관심과 전도 속에서 살아가길 함께 기도하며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